안녕하십니까, pwangstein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을 맞이해서 마블에 관련된 실험을 한 가지 해볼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인슈타인님. 아인슈타인님. 이씨. 안녕하십니까, 아이언맨님.
자, 팡슈타인님, 저는 아이언맨입니다.
아, 저 팬이에요. 아, 근데 어쩐 일이시죠?
한 가지 부탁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. 지금 타노스가 공격해 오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양자 영역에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런데 그때까지만 타노스의 공격을 막아줄 방어막을 좀 만들어주세요, pwangstein님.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셨죠? 방어막을 만들어주세요. 저는 양자 영역으로 갑니다.
아, 파이팅!
뽕!
자, 아이언맨님의 부탁을 받은 타노스를 막을 방어막을 만들어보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이 세 가지를 비교해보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, 이거는 전분물입니다. 전분물. 이걸 한번 보실까요? 전분하고 물을 섞은 물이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거는 돌덩이죠. 이거는 모래입니다. 타노스의 공격은 이 망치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아이언맨 시켰고, 두 번째, 아, 들어가기 전에 죽겠네 아이언맨. 아씨, 하려면 들어가라. 어? 들어가라, 씨. 자, 아씨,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. 흙으로 막아준 이 아이언맨은 어떻게 될 건지 공격 시작합니다. 빠세, 빠세. 헐, 헐. 박살이 났네요. 노동. <laughs> 박살이 났습니다. 아씨. 그 다음 돌덩이. 한번 가보실까요? 따세!
아유, 아이언맨 박살이 나버렸네. 뼈도 못 추렸죠? 뼈도 못 추렸습니다. 아, 이거 계속 떠가지고 문제인데 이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. 이거 뜨면 안 되거든요, 원래. 뜨면 안 되는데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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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세게 때리고 있거든요. 눌러준 상태에서 나오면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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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따라랑. 와우. 따라랑. 와우. 어때? 이건 원래 부서져 있던 거예요? 와우, 이거 어떻습니까? 타노스의 공격을 타노스가 망치로 공격했었나? 그래도 어찌됐건 타노스의 공격을 막아줄 수 있는 이 전분물 대단합니다. 전분물로는 이 타노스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전분물의 정체는 뭐죠? 다시 한번 볼까요? 다시 한번. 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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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게 치면 칠수록 순간적으로 이 전분물이 단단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실제로 타노스가 공격해 왔을 때 이 전분물을 어떻게 이용해서 막으면 좋을까요? 타노스?
I'm Thanos.
전분물로 이렇게 막아야지! 배리어! 전분 방어막! 얍! 막아라! 자, 이제 뉴턴성 액체와 비뉴턴성 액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뉴턴성 액체라고 하는 것은요, 온도에 따라 점성이 달라지는 그런 액체를 말합니다. 일반적으로 액체의 온도가 높아지면 점성이 낮아지고요, 저온이 되면 점성이 높아져서 꾸덕꾸덕해집니다. 묽어지면 찰랑찰랑해지고요. 자, 이와는 좀 다르게 비뉴턴성 액체라고 하는 이러한 액체는요, B입니다. B. 뉴턴성 액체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죠. 어떻게 다르냐? 이것은 온도에 따라서 바뀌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나 충격에 따라서 점성이 바뀌는 액체를 말합니다.
예를 들면요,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액체에 집어넣으면 부드럽게 물과 같은 그러한 점성을 보이고요. 이것을 갑자기 충격을 빡 주면 저항력이 엄청 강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마치 고체와 비슷한 느낌을 느끼게 됩니다. 이러한 것은 이번에 타노스를 막으려고 했던 전분물에 해당하는 액체가 되는 거죠. 얍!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